이공이오 안동국제탈춤페스티벌 일정 체크! 시월 사일 토요일 일정입니다. 탈춤 공연 탈춤 공연장에서는 열 시 반 하회 별신구 탈놀이, 열두 시 반 일본, 중국, 미국, 인도, 두 시 송파 산대놀이, 세 시 반 대만, 다섯 시 통영 오광대, 일곱 시 마방진 극단두레, 마지막 여덟 시 반 일본, 중국의 공연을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이어서 탈춤공원 무대에서는 다양한 공연과 함께 일곱 시부터 탈놀이 경연대회 개인부 결선이 시작됩니다. 탈춤공원 버스킹 무대에서도 다양한 공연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중앙선 일구사이 안동역 메인 무대에서는 세 시부터 주빈국의 날 행사가 개최됩니다. 다섯 시 반 대형 퍼레이드를 시작으로 대동난장 그리고 탈놀이 경연대회 단체부 예선이 시작됩니다. 원도심 완니껴 무대에서는 열두 시 시민참여 원도심 보물찾기 행사가 진행됩니다. 참여하고 싶은 시민분들께서는 현장 접수 부탁드립니다. 하회마을 만송정에서는 두 시 하회 별신구 탈놀이, 세 시 반 속초 사자노름이 진행되고요. 이어서 일곱 시 선유 줄불놀이 행사도 개최됩니다.